아마도 두려움이나 오해된 신학에서 비롯된 이 교회의 침묵은 고통의 공범이었습니다. 그것은 가족들을 슬픔뿐만 아니라 끔찍한 불확실성, 때로는 속삭이는 정죄 속에서 익사하게 했습니다. 통계는 놀랍습니다. 우리 회중 안의 조용한 고통은 전염병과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이 섬세한 문제에 대해 명확성, 연민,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경적 진리를 제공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고통에서 도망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손을 찾기 위해 그 깊이에 뛰어들었던 위대한 C.S. 루이스는 쉬운 답이나 값싼 감상주의를 결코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신앙의 가장 어려운 문제들과 씨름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접근 방식은 성경과 엄격한 논리에 확고히 뿌리를 두면서도 항상 타락한 인간 상태에 대한 깊은 이해로 조절되어 이 어두운 터널에서 우리에게 빛을 제공합니다. 오늘 이 금기를 깹시다. 교회가 너무 오랫동안 피했던 대화를 나눕시다. 의견이나 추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루이스처럼 우리를 인도할 수 있는 사상가들의 지혜로 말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하는 약속은 쉬운 위로가 아니라 해방시키는 진리입니다. 고통받는 마음에 평화를 가져다주고 우리가 되라고 부름받은 치유의 대리인이 되도록 우리를 준비시킬 수 있는 진리입니다. 이것은 용감한 초대이지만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가져야 할 대화입니다. 떠난 영혼들과 남겨진 영혼들 모두 침묵 속에 내버려 두기에는 너무나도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진실을 찾기 위해 우리의 첫 번째 기항지는 항상 성경 자체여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발견하는 것, 아니 오히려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는 것은 단순한 신학으로 자라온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적입니다. 성경은 여러 자살 사례를 기록하지만 그 어느 곳에서도 이 행위 자체가 영원한 정죄를 초래한다는 명시적인 선언을 찾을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의 경우를 봅시다. 사무엘상 31장에서 우리는 패배하고 상처받고 고통받는 한 남자를 봅니다. 그는 그의 적들의 손에 의한 고문과 굴욕을 피하기 위해 그의 병기든 자에게 자신을 죽여달라고 요청합니다. 병기든 자가 거절하자 사울은 자신의 칼 위에 엎드러집니다. 비극적인 장면입니다. 그러나 그 행위에 대한 신성한 정죄는 어디에 있습니까? 없습니다. 오히려 사무엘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은 사울의 죽음을 깊이 애도하며 그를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부릅니다. 그는 지옥에 간 사람을 애도하는 것이 아니라 타락한 왕을 애도합니다. 가룟 유다를 생각해 봅시다.
그의 이야기는 그리스도를 배반한 것과 불가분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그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 끔찍한 선언은 그의 마지막 행위인 목매달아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죽음에 넘겨준 그의 배반 행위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의 자살은 그의 절망적인 후회의 쓰라린 열매였지만 그의 문제의 뿌리는 그의 불신과 배반이었습니다. 두 행위를 분리하는 것은 정직한 분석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가장 복잡한 경우인 삼손이 있습니다. 사사기 16장에서 우리는 눈이 멀고 굴욕을 당한 삼손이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기도하는 것을 봅니다. 그는 블레셋 사람들의 신전 기둥을 무너뜨릴 힘을 구하며 그것이 자신의 죽음을 초래할 것임을 완벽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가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1장, 위대한 신앙의 명예의 전당은 기드온, 바락, 다윗과 함께 삼손을 신앙의 영웅들 사이에 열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행위가 기술적으로 자살 행위였던 한 남자의 희생을 존중하셨습니다. 압살롬의 반란에 가담했던 다윗의 현명한 모사 아히도벨은 자신의 조언이 거절되고 계획이 실패하자 집으로 가서 이를 정리하고 목매달아 죽었습니다. 다시 한번 성경은 그의 영원한 운명에 대한 어떤 논평도 없이 임상적인 중립성으로 그 사실을 기록합니다. 이 웅변적인 침묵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견딜 수 없는 고통의 순간에 절망적인 마지막 행위보다 삶의 궤적과 마음의 상태에 훨씬 더 관심이 있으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C.S. 루이스는 이러한 미묘한 차이를 가지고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는 성경이 단순한 규칙책이 아니라 타락하고 깨어진 인간과 상호작용하시는 하나님의 복잡한 계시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명시적인 정죄의 부재는 부주의가 아니라 훨씬 더 깊고 근본적인 원리를 보도록 하는 초대입니다. 그리고 그 근본적인 원리는 우리의 모든 희망이 기초를 두고 있는 바위, 즉 무조건적인 은혜의 신학입니다. 자살한 영혼의 운명에 대한 질문은 우리가 구원에 대해 결함 있는 견해를 가질 때만 신학적 위기가 됩니다. 만약 우리가 비록 미묘하게라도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지속적인 행위, 우리의 마지막 행위에 달려 있다고 믿는다면 그렇습니다. 자살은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복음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은 아마도 우리 신앙의 가장 명확한 선언일 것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의 구원은 행위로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선한 행위로 얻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의 최악의 행위로도 이를 수 없습니다. 이 선물을 받는 행위는 시간 속의 한순간이지만 선물 자체는 영원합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0장 28절에서 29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우리의 안전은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우리 자신의 손의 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붙잡고 계신 하나님의 흔들리지 않는 손의 힘에 있습니다. c.s. 루이스는 그의 정확한 논리로 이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한번 세워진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는 시험 삼아 하는 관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피의 언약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절망과 고통의 상태에서 저지른 한 사람의 마지막 행위는 비록 불완전하더라도 평생의 믿음을 무효화할 힘이 없습니다. 비유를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결혼한 남자가 고열과 선망 상태에서 아내에게 모욕적인 말을 했다면 그것이 30년간의 충실하고 사랑스러운 결혼 생활을 무효화할까요? 물론 아닙니다. 아내는 그의 정신 상태를 고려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인간인 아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우리의 구조를 아시고 우리가 먼지임을 기억하시는 우리의 하늘아버지는 얼마나 더 그러하시겠습니까? 로마서 8장 38절에서 39절의 약속은 절대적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질병과 절망에서 비롯된 자살 행위가 사망, 생명, 천사, 권세자들보다 더 강력할까요? 그것이 이 약속을 무효화할 수 있는 유일한 다른 피조물일까요? 논리적이고 성경적인 대답은 아니오입니다. 한 사람의 운명은 그의 삶 전체에 걸쳐 그리스도에 대한 그의 반응에 의해 봉인되는 것이지 너무 무거워져 견딜 수 없게 된 무게 아래에서의 그의 마지막 붕괴에 의해 봉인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은혜에 대한 이해는 우리로 하여금 마지막 행위가 아니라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의 마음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하는 것은 마지막 위반을 찾는 하늘의 회계사가 아니라 깨어진 자녀들을 만나러 달려오시는 자비로운 아버지입니다. 시편 34편 18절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에 대한 인상적인 그림을 제공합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한 사람의 가장 깊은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그분은 심판의 클립보드를 들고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가까이 계십니다. 친밀하게 가까이 계십니다. 그분의 임재는 고통받는 자와 함께 있습니다. 이사야 42장에서 선지자는 메시아에 대해 예언적으로 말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상상할 수 없는 부드러움의 비유입니다. 상한 갈대는 이미 삶에 의해 짓밟힌 사람입니다. 꺼져가는 등불은 거의 꺼져가는 불씨로 줄어든 믿음이나 희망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그분은 갈대를 완전히 꺾기 위해 밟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등불을 끄기 위해 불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그것을 조심스럽게 잡으십니다. 그분은 마지막 생명의 불꽃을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감히 이 동일한 하나님께서 가장 연약한 순간에 있는 영혼에게 등을 돌리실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예수님을 봅시다. 고통받는 자, 소외된 자, 병든 자에 대한 그분의 행동 패턴은 어떠했습니까? 그분은 나병 환자를 만지셨습니다. 그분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셨습니다. 그분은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변호하셨습니다. 그분은 그의 친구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우셨습니다. 그분의 전 생애는 인간의 고통에 대한 하나님의 연민의 시연이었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이야기의 영웅은 멈추고 손을 더럽히고 길가에 죽어가던 남자를 돌본 사람입니다. 우리는 교회로서 종종 제사장과 레위인처럼 정신질환과 절망의 희생자를 보고 그들의 고통의 복잡성에 오염될까 두려워 길 반대편으로 건너갔습니다. C.S. 루이스는 그의 책 고통의 문제에서 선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고통을 허용하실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와 씨름합니다. 그리고 그의 결론 중 하나는 고통이 귀먹은 세상을 깨우기 위한 하나님의 메가폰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통이 너무 커져서 그 사람 자신을 귀먹게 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마태복음 11장의 예수님의 초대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초대는 예외 조항이 없습니다. 고통이 너무 커서 마지막 절망으로 이끄는 자들을 제외한 모든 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보편적으로 자비로운 구세주의 보편적인 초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로운 마음에 대한 이 진리는 상처 입은 영혼들을 위한 향유입니다. 그것은 슬픔의 폭풍 속에 닫힙니다. 만약 상한 자에게 가까이 가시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는 이 하나님의 이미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희망의 빛을 가져다 주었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이 희망의 메시지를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침묵을 깨고 무엇보다도 사랑이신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진리를 퍼뜨리는 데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이제 전통적인 신학이 종종 무시했던 영역, 즉 정신질환의 현실과 그것이 도덕적 책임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 들어가야 합니다. 수세기 동안 교회는 모든 인간 문제를 순전히 영적이거나 도덕적인 렌즈를 통해 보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우울증은 믿음 부족으로 여겨졌습니다. 불안은 죄로 여겨졌습니다. 자살은 반역의 마지막 행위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하게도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발견하게 허락하신 과학 덕분에 우리는 더 잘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뇌는 기관입니다. 그것은 우리 몸의 일부이며 다른 어떤 부분처럼 질병과 기능장애에 취약합니다. 췌장이 인슐린 생산을 중단하여 당뇨병을 유발할 수 있는 것처럼 뇌는 임상적 우울증, 양극성 장애 또는 정신병을 유발하는 화학적 불균형이나 구조적 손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변명이 아니라 진단입니다. 그리고 생각, 감정, 의사결정의 기관에 영향을 미치는 질병은 필연적으로 한 사람이 온전하게 자유의지를 행사할 수 있는 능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C.S. 루이스는 인간의 삼중적 본성, 몸, 혼, 영에 대한 이해로 이 상호 연결성을 이해했을 것입니다. 그는 우리가 기계 속의 유령이 아니라 통합된 존재임을 알았습니다. 우리 몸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우리 영혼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한 사람이 심각한 임상적 우울증 상태에 있을 때 그의 뇌는 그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희망이 없다고, 모두가 그 없이 더 나을 것이라고, 고통은 결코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뇌를 가진 사람을 판단하는 것과 같은 도덕적 책임의 척도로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의 행위를 판단하는 것은 솔직히 말해서 잔인하고 신학적으로 지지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의학적 비유를 생각해 봅시다. 만약 암 환자가 고통의 절정에서 강력한 약물의 영향 아래 혼란스럽거나 비이성적인 말을 했다면 우리는 그를 정죄할까요? 아니요. 우리는 병이 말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기 때문에 연민을 가질 것입니다. 왜 우리는 정신질환을 다르게 취급합니까? 적절한 기독교적 대응은 판단이 아니라 연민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몸에도 영향을 미치는 타락한 세상의 파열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영광스러운 희망은 영원 속에서 우리가 완전히 회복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몸을 가질 것이며 여기에서 우리를 괴롭히는 질병과 고통에서 자유로운 새로운 뇌를 포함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완전한 치유의 약속은 이 삶의 가장 어두운 비극 위에 희망의 빛을 비춥니다. 그리하여 이 어려운 여정은 우리를 실용적이고 희망에 찬 결론으로 이끕니다. 우리는 이 진리로 무엇을 합니까? 그것은 어떻게 우리를 생명과 치유의 대리인으로 변화시킵니까? 첫째, 슬픔에 잠긴 분들, 이 짐을 지고 있는 가족들을 위해 이 말을 분명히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알았고 그의 삶의 궤적이 비록 불완전하고 비틀거리더라도 그리스도를 향해 있었다면 여러분은 안전하고 확실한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의 운명은 그의 최악의 날에 의해 결정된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에 의해 결정되었습니다. 그들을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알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비에 맡기십시오. 여러분의 마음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의 비극보다 더 크게 하십시오. 그들은 평안합니다. 그들은 치유되었습니다. 그들은 집에 있습니다. 둘째, 지금 힘들어하는 분들을 위해 이 메시지를 듣고 어둠 속에 있다고 느끼며 두려운 생각에 사로잡힌 당신을 위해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고통은 현실이며 당신의 병은 도덕적 결함이 아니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꺼져가는 당신의 등불을 잡고 가까이 계십니다. 제발 도움을 구하십시오. 목사님, 상담사, 신뢰하는 친구와 이야기하십시오. 지원 라인에 전화하십시오. 당신의 생명은 소중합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치유가 있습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를 위해 우리는 더 잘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침묵, 판단, 무지에 대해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는 깨어진 자들을 위한 안전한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강단에서 정신 건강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원 사역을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지도자들이 징후를 인식하고 정죄 대신 연민을 제공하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C.S. 루이스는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했습니다. 건강한 몸은 상처 입은 지체들을 돌봅니다.
자살 예방은 급진적으로 사랑하고 판단 없이 듣고 어둠 속에서 사람들과 함께 걸으며 그들이 스스로 그리스도의 빛을 볼 수 있을 때까지 그 빛을 들고 있는 공동체에서 시작됩니다. 행동 촉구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움직였고 희망의 전달자이자 금기를 깨는 자가 되도록 당신에게 도전했다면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십시오. 모든 아멘은 침묵을 끝내겠다는 서약입니다. 그것은 고통받는 세상을 향한 그리스도의 연민이 되겠다는 약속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모든 댓글을 읽으며 그것들은 교회가 진정한 소명에 깨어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동시에 안정된 것, 영원한 것에 대한 깊은 갈망을 느낍니다. 그리고 우리는 묻습니다. 이 목소리들 중 어느 것이 나인가? 불안의 목소리인가? 평화의 목소리인가? 순간의 충동인가? 지속적인 갈망인가? 위대한 C.S. 루이스는 거의 예언적인 명료함으로 현대인의 이 딜레마를 진단했습니다. 순전한 기독교와 같은 작품에서 그는 우리가 단순한 피조물이 아니라는 것을 끊임없이 상기시킵니다. 우리는 세 부분으로 된 존재, 즉 한 발은 땅에 딛고 하늘을 갈망하는 일종의 영적 양서류입니다. 그는 우리 내면의 비참함의 대부분이 우리 자신의 구성을 이해하지 못하는 데서 비롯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종종 이 혼란을 심각하게 겪습니다. 우리는 순전히 감정적인 충동과 진정한 신의 인도 사이를 분별하기 위해 애씁니다. 우리는 흥분의 물결을 느끼고 그것을 성령님의 확인이라고 부르지만 그 감정이 지나가면 실망하게 됩니다. 또는 두려움의 구름에 휩싸여 그것을 하나님의 경고로 해석하고 무기력에 빠지게 됩니다. 루이스는 우리가 복잡한 항공기를 단순한 손수레라고 생각하며 조종하려는 사람과 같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끊임없는 내면의 혼란 상태에서 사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이 혼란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실 번역의 문제, 즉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발생한 명확성의 상실입니다. 원어로 성경을 펼치면 충격적인 정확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구약의 히브리어는 네페쉬와 루아흐를 명확하고 일관되게 구분합니다. 종종 혼으로 번역되는 네페쉬는 우리의 심리적 삶, 우리의 성격, 즉 생각, 감정, 의지를 가진 우리의 의식적인 자아를 가리킵니다. 반면에 영으로 번역되는 루아흐는 우리 안에 더 깊고 비물질적인 부분, 하나님의 생명의 숨결, 영적인 세계와 연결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상아탑에 있는 학자들을 위한 구분이 아닙니다. 그것은 일상생활을 위한 실용적이고 변화를 가져오는 열쇠입니다. 현대 번역본들이 혼과 영이라는 단어를 거의 같은 의미로 사용할 때 그들은 무심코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의 내면 세계를 항해하기 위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지도 중 하나를 모호하게 만듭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영적 유아기에서 벗어나 성숙을 향해 나아가는 첫걸음입니다. 이러한 명확성 상실의 결과는 오늘날 교회에서 비극적으로 눈에 띕니다. 우리 중 많은 이들이 최선의 의도를 가지고 영적이라고 굳게 믿으며 혼 중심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우리의 감정에 기반하여 결정을 내립니다. 우리는 예배와 컨퍼런스에서 강렬한 감정적 경험을 추구하며 이러한 감정의 강도로 하나님과의 친밀도를 측정합니다. 감정이 고조될 때 우리는 하나님과 가깝다고 느끼고 감정이 가라앉을 때 우리는 버림받았다고 느낍니다. 우리는 우리의 혼의 목소리, 두려움, 욕망, 과거의 트라우마를 가진 를 성령님의 목소리와 혼동합니다. 그리고 불가피한 결과는 영적인 롤러코스터입니다. 기복이 심하고 좌절과 혼란, 그리고 결국에는 정체로 가득 찬 삶입니다. 우리는 왜 성장하지 못하는지, 왜 같은 죄의 패턴을 반복하는지, 왜 약속된 평화가 그토록 덧없이 느껴지는지 궁금해합니다. 친구 여러분, 그 해답은 우리가 우리의 재생된 영의 견고한 반석 위에 영적인 집을 짓는 대신 우리 혼에 흔들리는 땅 위에 집을 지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고 싶은 약속이 있습니다. 우리가 창조된 목적에 맞는 신성한 질서, 기능의 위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원래 의도는 우리의 존재가 아름다운 권위의 폭포처럼 기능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직접적인 교제 안에 있는 우리의 영이 우리의 혼을 이끌고 정보를 제공해야 했습니다. 우리의 혼은 차례로 우리의 몸을 다스리고 지시해야 했습니다. 영, 그 다음 혼, 그 다음 몸. 죄는 이 순서를 뒤집었고 이제 우리는 우리의 몸과 혼이 종종 더 크게 소리치며 규칙을 정하는 내적 반란 상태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좋은 소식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 순서가 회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위계를 이해하고 그것으로부터 사는 법을 배우는 것이 우리를 괴롭히는 내적 갈등을 해결하는 비결입니다. 그것은 안정, 평화, 그리고 능력의 삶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이 발견의 여정을 시작하며 먼저 혼의 복잡하고 매혹적인 영역을 풀어낼 것입니다. 혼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고통과 환희의 깊이를 알았던 사람 시편 기자 다윗을 살펴봅시다. 시편 42편에서 그는 절망적인 상태에 있으며 놀라운 일을 합니다. 그는 자신에게 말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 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여기에 역학을 보십시오. 말하는 나와 듣는 혼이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감정 상태에서 거리를 두며 자신의 혼을 그가 지시할 수 있는 별개의 실체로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훌륭합니다. 그는 우리에게 혼, 즉 네페쉬가 우리의 정신, 심리적 자아의 자리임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컴퓨터의 처리센터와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보고 듣고 만지고 경험하는 우리 삶의 모든 데이터를 받아 처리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 의지, 그리고 감정의 자리입니다. C.S. 루이스는 혼을 바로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즉, 느끼고 생각하고 결정적으로 결정을 내리는 의식적인 자아로서 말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대부분의 일상적인 싸움이 일어나는 전쟁터입니다. 우리는 혼의 기능을 지속적으로 상호작용하는 세 가지 주요 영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마음, 즉 그리스어로 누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추론, 논리, 기억, 그리고 상상력의 중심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문제를 분석하고 미래를 꿈꾸며 과거를 되새깁니다. 둘째, 우리는 의지, 즉 델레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을 내리며 한 가지의 예라고 말하고 다른 것에 아니요라고 말하는 능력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행동을 지시하는 우리 존재의 키입니다. 그리고 셋째, 우리는 감정, 즉 카르디아를 가지고 있으며 히브리 사상에서는 이것이 단지 감정 이상의 것을 포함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욕망, 열정, 두려움, 그리고 기쁨의 중심입니다. 이 세 가지 기능, 마음, 의지, 그리고 감정은 끊임없는 춤을 춥니다. 마음속의 생각은 감정을 낳고 감정은 차례로 의지를 움직여 행동하게 합니다. 강한 감정은 마음의 추론을 흐리게 하고 의지를 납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적인 경험은 대부분 우리 혼의 영역 내에서의 이 복잡한 상호작용의 결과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경험이 저장되는 곳도 바로 혼입니다. 우리의 기억, 상처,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 우리가 배운 행동 패턴, 이 모든 것이 우리 혼의 토양에 거주합니다. 사도 요한은 그의 세 번째 편지에서 그의 친구 가이오를 위해 기도하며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은 혼의 건강이 한 사람의 전반적인 안녕에 근본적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상처 입은 혼, 트라우마를 처리하지 못한 혼은 바이러스에 감염된 컴퓨터와 같습니다. 그것은 계속해서 결함 있는 프로그램을 실행하며 현재 상황에 비례하지 않는 두려움, 분노 또는 수치의 반응을 생성합니다. 죄와의 많은 투쟁은 단지 약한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치유가 필요한 병든 혼의 증상입니다.
해결되지 않은 트라우마는 혼을 파괴적인 패턴에 갇히게 하여 같은 고통스러운 이야기를 끝없이 반복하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큰 위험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혼, 즉 그 모든 복잡성, 불안정성, 그리고 역사적 짐을 가진 혼이 우리 삶에서 지도적인 위치를 차지하도록 허용할 때입니다. 혼의 독점적인 지시 아래 사는 것은 끊임없는 혼돈 상태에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은 우리의 나침반이 되지만 감정은 날씨와 같아서 끊임없이 변합니다. 과거의 경험과 미래의 두려움에 영향을 받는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안내자가 됩니다. 사울 왕을 보십시오. 그는 그의 혼에 지배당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결정은 백성에 대한 두려움, 다윗에 대한 질투, 그리고 자신의 불안감에 근거했습니다. 그는 반응적이고 충동적이었으며 결국 그의 혼 중심적인 삶에 의해 파괴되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치는 요나를 보십시오. 그의 결정은 논리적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의 혼의 두려움과 편견에 근거했습니다. 혼이 지휘할 때 우리는 믿음이 아닌